아, 행복. 넌 또 누구냐? 넌 또 누구야? 아, 잠깐만. 이러지 마. 아, 잠깐만, 또 보스라고? 야, 아까 나 뒤돌아 있을 때 왜 떠 있어? 왜 떠 있어? 이거 저주를 멋있게 하는 그 대형 방패 아닙니까? 저주를 멋있게 하는 그 대형 방패처럼 생겼는데? 어우씨. 뭐야? 아니, 아무리 구르기가 이상하다지만 이건 좀 아닌데? 와, 진짜 너무했다. 찾아야 돼. 그냥 아무튼 로스릭 기사가 더 착함. 아무튼 그러함. 아무튼 갓쓰리김. 아, 맞네. 거기 많지. 하지만 아무튼 갓쓰리김. 아무튼 갓쓰리김. 결코 내가 스콜라 지금 싫어져서 이런 말 하는 거 아님. 어?
아니, 지들이 무슨 고스트, 지가 무슨 고스트 타입이야? 부유 특성 가졌어? 부흥하고 날아와가지고, 씨. 아니야, 암튼 이건 게임 잘못임. 내 탓 아님. 암튼 내 탓 아님. 이 최대 체력 떨어지는 시스템 도대체 누가 만들었어? 이거 디렉터 나오라고 하십시오. 아니. 이건 됐다. 우리 냥냥이. 이런 나의 마음을 달래주는 건 우리 냥냥이 뿐이야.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진짜 최고야. 힐링된다. 나 좀 궁금한 거 생겼는데, 이거 잠깐만, 보스 이기면은 저거 풀 체력 다시 채워주나? 보스 잡으면 풀 체력 다시 채워줍니까? 어제 그걸 확인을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그래, 이 소울 때문에 내가 계속 정신 집중을 못한 거야.
너니?
그래, 소울을 계속 떨어뜨리니까 내가 정신 집중을 못했었어. 날아와, 제발 날아와. 패링하기 쉬운 패턴을 주세요. 그렇지. 그래도 이거 굉장히 발전한 거예요. 어제 나의 모습을 보면 정말
엄청난 멘붕과
짜증이 폭발하는 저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나 어제 솔직히 말하면 거의 울 뻔했어. <laughs> 아무에게도 말은 안 했지만 어제 살짝 울 뻔했다고. <clears throat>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그런 말을 하면 더 좋아하겠지? 나 울 뻔했다는 얘기를 하면 더 좋아하겠지? 자식아, 이번엔 때려! 그렇지.
칼날 반지, 주박자의 소울. 노잼이라고? 내가 이걸 얼마나 힘들게 깼는지 아십니까 지금? 그치, 패링 소리는 닥소 3가 훨씬 좋죠 이거. 나 이거 얼마나 힘들게 깼는지 알아요? 어? 나의 고생을 모르는 자 노잼이란 소리를 치지 마라. 안 본다고? 안 돼. <laughs> 왜? 좀만 더 봐. 이건 뭐야? 이게 뭐야? 뭐지 이게? 어?